어, 오늘부터 나눌 내용은요, 어, 우리 사도 바울의 어, 옥중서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빌립보서를 우리가 함께 예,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 사도 바울의 서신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볼 때에 어, 그 지명들에 대한 이 어디서 이 지명이 나왔을지, 또 거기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지 어, 궁금해하면서 우리가 이 성경을 대하면 어, 그 서신서를 이해하는 데 어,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빌립보라는 곳이 어디인가? 어, 일단은 우리가 말씀을 한번 어, 먼저 보시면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먼저 어, 보셔야 됩니다. 아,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이 빌립보가 처음 나오는 어, 그 장면, 그리고 빌립보 교회가 설립된 배경이 이 사도행전 십육 장에 나옵니다. 어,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보시면요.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따르게 하신지라. 자, 이 빌립보서의 이 배경이 되는 이 빌립보 교회가 어, 설립된 배경은 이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이 절부터 나오는데요. 거기에 이 루디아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우리가 루디아라는 여인을 보면 아, 빌립보구나 라고 먼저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지도를 한번 보시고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떠났을 때에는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사도 바울은 그가 어, 팀장이 아니었어요. 어, 그때는 이 바나바라고 하는 이 사람, 그리고 마가를 데리고 갔죠. 어, 이 바나바와 이 사도 바울이, 어, 물론 뭐 팀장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의미가 없지만 어쨌든 일 차 전도 여행 때에는 어, 사도 바울이 주축이 아니라 바나바가 주축이 되는 사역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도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터키 지역을 이 바로 전도 여행을 떠나는데 어, 이 구브로라는 섬이 있어요. 어, 키프로스라는 섬인데 지금은 어, 터키 밑에 큰 섬이 있어요. 어, 이 터키 밑에 어, 꽤 큰 섬이 있는데 키프로스라는 이 구브로라는 섬에 바나바의 고향이기 때문에 거기에 배를 타고 전도 여행을 떠나요.
그리고 이제 배를 타고 전도여행을 떠난 다음에 그 다음에 육지로 들어갑니다. 터키의 중남쪽 지역인 뭐 버가, 뭐 이고니온, 루스드라 이 지역을 이 전도 여행을 하고 어 우리가 일 차 전도 여행에 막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다시 되돌아와서 이 전도 여행이 막을 내립니다. 다음 이 차 전도 여행이 중요하죠. 어, 바울과, 어, 바울과 바나바는 일 차 전도 여행 이후에 이제 결별을 해요. 물론 뭐 나쁜 의미로 결별이 아니라, 어, 이제는 이 방향이 달라집니다. 바나바는, 어, 자기의 고향인 키프로스 섬, 이 구브로 섬을 이 전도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사도 바울은 자기가 일 차 전도 여행 다녔던 중남부에 있는, 중남쪽에 있는, 어, 중부 남쪽에 있는, 어, 비시디아 안디옥, 이 커다란 어떤 이 지명 자체가 이 전체 비시디아 안디옥인데, 버가, 뭐 이고니온, 루스드라, 어, 아탈리아 이런 이 지역에 복음을 증거하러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요. 근데 이번에는 일 차 전도여행과 다른 점은 물론 팀도 달라져요. 바나바와 더 이상 전도여행을 같이 떠나지 않습니다. 마가 요한의 문제 때문에, 어, 더 이상 바나바와 전도여행을 떠나지 않지만, 이번에는 사도 바울은 자신의 고향이 있는 이 다소라는 지역, 어, 터키의 중남쪽 동쪽에 있는 이 다소라는 지역을 먼저 들린 다음에 자기가 전도여행 때 다녔던 이고니온, 루스드라 이곳에 이제 나중에 디모데라 하고 불리는 또 누가라고 하는 이 제자들이 이곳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이런 곳에서 전도여행을 떠나요. 그리고 이 차 전도여행 때 이 사도 바울이 터키를, 어, 멀리 이렇게 돌아서 어디까지 가냐면 동쪽까지 가요. 그리고 이 드로아라고 하는 이 지역까지 이 그가 전도여행을 떠나요. 그리고 이 드로아, 우리가, 어, 이 역사적인 지명을 보면 트로이라는 지명인데요. 그래, 트로이의 목마가 있는 곳이 드로아인데, 이 드로아에서 이 환상을 보게 됩니다. 마게도냐 환상이라고 불려요. 그래서 이 마게도냐 환상, 마게도냐 이 건너편에 있는 그리스 큰 섬에, 어, 그 지방에 있는 이 사람의 형상을 한, 한 사람이 와서 우리를 도우라라는, 어, 그 어떤 이 도움의 요청을, 도움의 손길을 요청을 하게 되죠. 그때 이제 건너가서 처음으로 복음을 전했던 곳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빌립보, 뭐 그리고 뭐 아볼로니아, 암비볼리, 데살로니가 이런 지역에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을, 어, 떠나는 장면 가운데 나오는 지명이 바로 이 빌립보입니다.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때 사도 바울은 주로 터키에서 복음을 전했다면 이 차 전도 후반부에 이 마게도냐 환상을 통해서, 어, 빌립보, 그러니까 유럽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리스 섬으로 넘어가서 이제 거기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빌립보라는 지명이 어디 있느냐? 터키의 이스탄불에서, 어, 유럽 쪽을 향해서 보면요, 어, 그, 어, 대서양을 넘어서 이 마게도냐 섬을 보면 거기에 가장 큰 도시가 빌립보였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에, 어, 마게도냐 환상 가운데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고 그 환상을 보고 자기의 생각은 터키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는데, 아, 하나님의 생각은 마게도냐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구나. 그리고 이제 이 바로, 어, 마게도냐로 저, 넘어가서 거기에 있는 가장 큰 성 가운데 이 빌립보에 도달하게 되죠. 자, 원래 이 빌립보라는 곳은 누가 유명하냐면, 어, 그리스, 그렇죠? 헬라 제국의, 어, 절대 잊을 수 없는 이 이름, 알렉산더 대왕이, 어, 아마 태어난 곳이 이 빌립보라는 지역인 것 같아요. 그 아버지가 필리포스라는, 필리포스 이 세라는 사람인데, 그 아버지가, 어, 이 그리스 변방, 그러니까 마게도냐 이 그리스 변방의 작은 곳을 차지하는데 그곳이 바로 빌립보예요. 필리포스 이 세, 자기의 이름, 그 알렉산더의 아버지 이름을 따서 빌립보라는 이름이 처음 붙여지게 되었고, 나중에 이 빌립보가 유명해진 이유가 있는데 뭐냐면, 알렉산더 아버지 이 빌립보스 이 세는 힘이 없었어요. 변방의 이 그리스의 도시국가들 가운데 변방에, 어, 야만인 취급당하던, 어, 그런 이 바로 이 부족인데, 이 빌립보에 금광이 발견이 돼요. 그래서 이 아버지 필리포스 이 세가 변방에 그냥 야만인 취급당하던 무시당하던 그 사람이 금광을 발견하니까 그 막대한 자본력을 통해서, 어, 이 용병들을 모으게 되었고, 또 막강한 이 군사력을 가지고 이 그리스 전체를 통일할 수 있는, 어, 힘을 비축하게 되죠. 물론 그러나 이 필리포스 이 세는 암살당해서 죽게 되고, 열일곱 나이인가로 이 알렉산더가, 어, 왕으로 이제 물려받게 되는데, 이 알렉산더에게는 훌륭한, 어, 선생님들이 참 많았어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그리스 철학자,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고 있는, 어, 그리스 철학자들을 이 빌립보스가 이 알렉산더 자기 아들에게 이 가정교사로 붙여줬는데요. 어릴 때부터 이 알렉산더는, 어, 그의 스승들의 영향을 따라서 얼마나 똑똑한지 몰라요. 책도 많이 읽고, 어, 전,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가 이제 그리스라는 전체를 이 통일하게 되죠. 그 어떤 이 배경이 되었던 도시가 이 빌립보라는 도시고, 결국은 뭐 알렉산더도 죽고 나중에 헬라 제국도 무너진 다음에 로마의 전쟁 가운데 이 빌립보가 로마 제국의 영토로 들어가면서 거기에 이제 이 빌립보라는 이 지역 가운데 로마의 황제들이 어, 퇴역한 이 장성들 있죠. 군인들. 그들을 이 빌립보 지역에 보내게 돼요. 그래서 그곳을 로마의 대표적인 이 식민지로 삼게 되고, 거기에 이제 이 빌립보라는 이 도시, 특화된 이 도시를 작은 도시처럼, 작은 로마처럼 그렇게 바꿔갈 때에 어, 혜택들을 주는데, 이 로마의 가장 큰 혜택은 시민권이 없는 사람들에게 시민권을 주는 혜택을 부여해요. 그래서 이 빌립보라는 도시는 물론 알렉산더의 영향이 있지만 또한 로마의 시민권과 특권을 가지고 있는 풍요를 상징하는 도시로 완전히 변모하게 되죠. 그때 이제 누가 그곳을 방문했냐면 바로 사도 바울이 이곳을 방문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빌립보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또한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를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에 마게도냐 환상을 보고 어, 그가 이 빌립보라는 이 마게도냐 지방의 가장 컸던 성이었던 이 빌립보에 도착을 했는데 유대인의 회당을 볼 수가 없어요. 그 말은 뭐냐면 유대인들이 이곳 가운데 어, 거주하는 인원이 너무나 적어요. 원래 성인 남성, 유대인 성인 남성 열 명만 있으면 거기가 어디든지 회당을 짓게 되어 있어요. 예배처를 지을 수 있도록 유대 남자 열 명만 모이면 어, 그 열 명이 이 유대 회당을 짓는 것이 의무인데, 빌립보에 도착해서 며칠간 수일간 이곳을 지내다 보니까 유대인 회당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예배를 드립니까? 어, 예배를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아, 음, 선선한 강가에서 내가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라고 사도 바울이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서 어, 강기테스라는 이 강가에 앉아서 그늘 아래서 그가 혼자 기도하며 예배를 하려고 했을 때에 거기에 누가 있냐면 루디아와 몇 명의 여인들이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어, 성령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어, 주관하셔서 루디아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게 되고, 첫 번째 유럽의 개종자가 바로 루디아라는 여인이 됩니다. 물론 그 이후로 뭐 귀신 들린 점치는 여종을 고쳐줬고, 그로 인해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바울과 실라가 거기서 감옥 가운데 지진이 일어나서 어, 거기에 이 간수장이 어, 자결하려고 했죠. 왜냐하면 죄수들이 도망가면 그 책임을 어, 간수가 다 책임지기 때문에 어차피 그의 불명예로 목숨을 잃어야 되기 때문에 자결로서 어, 그 어떤 일을 마무리하려고 할 때에 이, 이 바울과 실라가 우리가 도망가지 않았으니까 자결하지 말아라 라고 어, 그를 구원해 주죠.
그때 이제 이 빌립보 간수가 어떻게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에 그때 이제 사도 바울이 했던 얘기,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이제 루디아와 이 빌립보 간수 가정에 복음을 전한 이야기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빌립보 사도 바울은 원래 아시아로 가기를 원했지만 어, 마게도냐 환상을 통해서 아시아가 아닌 이 로마로, 아, 이 아시아가 아닌 유럽으로 이 복음을 전하게 하는, 물론 아시아를 하나님 버리신 건 아니죠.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보면 어, 이 베드로를 통해서 아시아와 또 사도들을 통해서 이 아시아, 소아시아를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빌립보가 유럽의 첫 번째 복음이 전해졌던 유럽의 첫 번째 지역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초창기 멤버였던 루디아라는 여인을 우리가 봐요. 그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을 믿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아, 저는 아니라고 봐요. 어, 실제로 루디아라는 여인은 두아디아라는 이 터키 지역, 어, 드로아 근처, 트로이 근처에 있는, 우리가 트로이 목마가 우리가 그림으로 나와 있죠. 이 트로이 목마가 이 그림으로 나와 있는데 이 터키 지역이에요. 이 드로아라는 이 지역은 사실 이 터키 지역 가장 북쪽인 서북쪽에 있는 이 트로이, 어, 이 지역, 이스탄불이랑 그렇게 멀지 않대요. 어, 그 지역 근처에 있는 여인이었어요. 바로 어, 그가 어, 두아디라 성에 있었던, 이 트로이 근처에 있었던 사람인데, 장사를 위해서 다만 유럽의 마게도냐에 넘어와 있다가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또 그의 여인이 가지고 있던 이 재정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하는데 부족하지 않도록 놀랍게 교회의 개척 멤버로서 또 선교의 후원자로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루디아라는 여인을 우리가 성경에서 기억하면서 우리가 오늘 이 바로 빌립보서 첫 번째 시간, 이 시간의 배경과 루디아와 어, 간수장에 관한 이 빌립보의 첫 번째 초대 멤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게 되었습니다. 매주 수요일 날 우리가 조금씩 빌립보서를 말씀으로 나눌 텐데요. 그 빌립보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어, 우리가 만들었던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이 책을 여러분들 읽어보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질문하시면 어, 이 영상을 통해서 질문에 대한 해답을 드리고 어, 보다 깊이, 보다 깊숙이 우리가 이 빌립보서를 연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수요일 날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또 빌립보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